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금요일이죠. 케이비리브온 주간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수성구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고요. 전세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네요. 전세가 하락률이 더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매매 평균가 육억 칠천구백사십일만 원, 전세 평균가 삼억 구천사백이만 원, 전세가율은 오십팔 점 일 퍼센트대로 대구에서 가장 낮은 전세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수성구 실거래 보시겠습니다. 범물동의 범물하이츠 삼십사 제곱미터 소형이죠. 일억 오천백만 원에 거래가 돼서 최고가보다 천삼백만 원 저가인데 직거래가 거래가 됐네요. 범어동의 범어역 풀비치 투인원 도시형 생활주택이죠. 삼십 제곱미터 이천이백팔십만 원 내린 일억 이천이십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이것도 직거래였습니다. 사월동의 사월보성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사 평형 되겠죠. 십구 층 물건이 삼천만 원 저가인 이억 칠백만 원에 거래가 있었고요. 수성동 일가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 팔십사 제곱미터는 십 층 물건인데 최고가보다 삼억 천만 원 저가에 거래가 됐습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발생을 했네요. 음, 실거래에도 이런, 어, 하락 거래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구 보시겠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세고요. <clears throat> 전세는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세네요. 음, 지금 자이하늘채랑 음, 대봉더샵 리위테르가 지금 입주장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하락이 나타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전세 하락은 좀 더딘 것 같습니다. 전세가율은 육십팔 점 구 퍼센트 기록하고 있네요. 중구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인터불고 코아시스 도시형이죠. 이십육 제곱미터가 육백만 원 저가인 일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수청동의 대구역 센트럴자이 칠십이 제곱미터, 전용 칠십이 제곱미터니까 이십칠 평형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십오 층 물건인데 최고가보다 일억 칠천팔백만 원 내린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 최고가를 찍은 이후로, 어, 하락폭이 꽤 크게 나타난 거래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남구 보시겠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세고요. 전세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세입니다. 매매 평균가는 삼억 구천삼백육십팔만 원, 전세 평균가는 이억 칠천칠백이십구만 원 보여주고 있네요. 전세가율은 칠십 점 오 퍼센트, 아직도 칠십 퍼센트대의 높은 전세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남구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대명, 대명동의 대명가든 전용 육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이십육 평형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오, 일억 사백만 원 오른 거래입니다. 이건 굉장히 오랜만에 거래가 발생하면서 이전 최고가 일억 칠천육백만 원보다 일억 사백만 원 오른 이억 팔천만 원의 삼 층 물건 거래가 됐습니다. 대명동의 정우맨션 백구 제곱미터 사십 평형 초반대가 되겠죠. 삼천사백만 원 저가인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이건 직거래라서 가격 신뢰성은 좀 떨어지겠고요. 대명동 파크맨션 오십이 제곱미터 이십삼 평형 최고가보다 삼천만 원 적은 이억에 거래가 됐는데 이건 이 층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층에 의한 가격 격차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천동의 희망교 대성유니드 칠십오 제곱미터 전용 칠십오 제곱미터입니다. 최고가보다 오천팔백만 원 저가인 삼억 삼천만 원의 십육 층 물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어, 이천, 이천 년대 후반, 이천십 년대 초반 물건들의 가격이 좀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달서구, 어, 하락폭이 가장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케이비리본상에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퍼센트, 이 정도면 거의 폭락에 가깝다라고 보여지고요. 전세 마이너스 영 점 팔칠 퍼센트, 어우, 굉장히 많은 하락이네요. 전세가까지. 매매 평-, 매매 평균가는 삼억 칠천삼백구십사만 원, 전세 평균가는 이억 칠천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삼 점 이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어, 하락을 보여, 보이고 있습니다. 칠십사 퍼센트대에서 내려왔네요. 달서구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네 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사-, 감삼동의 삼정브리티시 용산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사 평형 칠천만 원 내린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네요. 오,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 거래가 일어났습니다. 도운동의 아람마을 오십구 제곱미터 삼천백만 원 저가인 일억 구천오백만 원 거래인데 이건 직거래라서 가격 신뢰성은 좀 떨어지는 것 같고요. 월성동의 월성 화성타운 백삼십사 제곱미터 사십팔 평형쯤 되겠죠. 오 층 물건, 어, 최고가보다 이백오십만 원 저가인 사억 천만 원 거래가 됐습니다. 이건 뭐 하락이라고 보긴 그렇고요. 진천동 코롱 하늘채가 하락폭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최고가보다 일억 구백만 원 저가입니다. 일 층이긴 하지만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가까운 하락폭을 보였다는 것은 하락세가 나타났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로열층이라도 한 삼억 오천 정도, 어, 가격 협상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가격입니다.
자, 서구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이고요. 전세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전세가 하락률이 좀 더 크게 나타나고 있고요. 전세가율은 육십일 점 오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서구 지난주 실거래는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동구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세고요. 전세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비슷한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삼 점 육 퍼센트고요. 동구 지난주 실거래 각산 서한 이다음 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신고가가 나왔네요. 천만 원 오른 삼억 오천만 원에 십오 층 물건 거래가 됐습니다. 각산 푸르지오 일 단지 팔십사 제곱미터는 최고가보다 삼천오십만 원 저가인 이억 구천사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각산 푸르지오 이 단지 팔십사 제곱미터 최고가보다 오천칠백오십만 원 저가인 이억 구천칠백오십만 원 거래가 있었습니다. 십 층 물건입니다. 각산동 대구혁신 엘에이치 사 단지 오십구 제곱미터 이것도 최고가보다 삼천육백만 원 저가네요. <clears throat> 사 층이긴 하지만 어쨌든 가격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봉무동의 대구 이시아폴리스 더샵 팔십사 제곱미터입니다. 팔천만 원 내린 사억 팔백만 원의 칠 층 물건 거래가 됐고요. 숙천동 대구 혁신도시 서한이다음 팔십사 제곱미터 삼 층 물건인데 사천사백만 원 저가인 삼억 천사백만 원 거래입니다. 지묘동의 태원그린힐즈 오십구 제곱미터는 최고가보다 삼백만 원 저가인 일억 육천이백만 원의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북구 보시겠습니다. 북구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세고요. 전세 하락폭이 좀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영 점 일구 퍼센트. 매매 평균가는 삼억 오백칠십구만 원이고요. 전세 평균가는 이억 삼천오백육십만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칠 점 이 퍼센트. 북구가 전세가율이 굉장히 높은 지역에 속하고요. 자, 지난주 실거래 중에서 동변동의 주공그린빌 팔 차 사십육 제곱미터는 백오십만 원 오른 일억 오천팔백오십만 원으로 신고가 나왔습니다. 구암동 칠곡서한타운 삼 차 오십구 제곱미터 천이백만 원 내렸고요. 한라타운 이 차 오십구 제곱미터 이천육백오십만 원 내린 가격에 거래가 됐고요. 동천동 부영그린타운 이 단지 오십구 제곱미터 삼천오백만 원 내린 이억 이천오백만 원 거래가 됐습니다. 읍내동의 현대 이 차 천만 원 내린 이억 삼백만 원 육 층 물건 거래됐고요. 태전동 매천역 더뉴 클래스 사십구 제곱미터 천오백만 원 내린 일억 팔천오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칠곡 대백, 어, 구백만 원 저가인 이억에 거래가 됐고요. 한신중앙은 거래가 취소가 됐네요. 두산 청구 팔달동, 팔달동입니다. 전용 육십 제곱미터가 이천이백만 원 내린 일억 팔천칠백만 원 거래가 됐습니다. 요건 십 퍼센트 정도 가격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칠백만 원 저가인 이억 칠천오백만 원 거래가 됐습니다. 이건 뭐 하락이라고 보기 조금 그렇고요. 그런 것 같고요. 학정동의 학정청아람 팔십사 제곱미터 칠 층 물건인데 칠천칠백만 원 내린 가격에 거래가 됐는데 직거래라서 가격 신뢰성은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으로 달성군 어, 영 점 삼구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고요. 전세 영 점 오오 퍼센트, 어, 전세와 매매가 하락폭이 굉장히 크게 나타났네요. 전세가율은 칠십삼 점 칠 퍼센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달성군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근데 실거래는 신고가가 네 건이나 발생을 했습니다. 가창 중석타운 팔십사 제곱미터는 천이백만 원 오른 이억 구천칠백만 원 거래가 됐고요. 달천 화성파크드림 팔십사 제곱미터는 삼백만 원 오른 이억 천팔백만 원, 삼십구 제곱미터 소형이죠. 이전 최고가와 같은 일억 이천팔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하락폭이 큰 단지 보겠습니다. 다사읍의 다사 세천 한라비발디 이 층 물건이긴 하지만 일억 천백만 원 떨어진 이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어, 하락폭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가격 격차를 보였으니까 로얄층이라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 하락한 것 정도로 보여집니다. 어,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는 육천칠백만 원 저가인 이억 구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됐네요. 이십일 층이니까 층도 괜찮죠. 그래서 요건 한 <clears throat> 이, 아, 십팔 퍼센트 정도 하락세니까, 어, 다산 세천 한라 비발디는, 어, 전체적으로 하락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옥포읍의 옥포 대성베르 사 단지 팔십사 제곱미터, 오, 하락 큽니다. 일억 칠천이백만 원 내린 삼억 삼천팔백만 원 거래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최고가가 오억 천만 원입니다. 팔 층 물건이긴 하지만 뭐 그렇게 저층은 아니죠. 그렇게 본다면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가읍의 호반베르디움 이 차 구십팔 제곱미터는 삼천사백만 원 저가인 삼억 칠천구백 거래고요. 아, 대구 테크노폴리스 중흥 S클래스 구십구 제곱미터는 칠천오백만 원 내린 사억에 십 층 물건 거래가 됐습니다. 현풍읍의 금성중리타운 육십 제곱미터는 어, 천만 원 오른 팔천팔백만 원의 신고가 거래가 나왔고요. 구지면은 좀 가격이 신고가 거래들이 발생하고 있고요. 다사읍은 하락 거래가 폭이 좀 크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 전체 평균 가격 보시면 수성구는 육억 팔천, 중구 오억 일천, 남구 삼억 구천, 달서구 삼억 천, 서구가 삼억, 삼, 아, 달서구 삼억 칠천, 서구 삼억 육천, 동구 삼억 이천이고요. 북구가 삼억 일천, 달성군 이억 팔천 정도의 요건 이제, 어, 매도, 매도 호가의 평균 가격입니다. 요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